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1절로 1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 가운데 아버지가 된 사람으로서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으며 달걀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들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11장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두 가지 비유를 들어 설명하고 계십니다. 하나는 늦은 밤 손님을 위해 친구에게 빵을 달라고 청하는 비유입니다. 또 하나는 악한 자라도 자녀가 구하면 좋은 것을 준다라는 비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기도에 대한 믿는 성도의 오해가 있습니다. 본문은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드신 비유입니다. 결국 비유를 들어서 주기도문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주님은 빵을 달라고 청하는 친구에게 음식을 내어줄 수밖에 없는 것과 또 악한 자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 다시 말해 반드시 하나님은 주기도문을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기도에 대한 오해는 간절히 구하고 지극정성을 다해 구하면, 그렇게 간구하면 그 열심으로 하나님이 감동을 받아 응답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의 기도는 그렇게 응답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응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경륜해 가십니다. 때문에 성도의 삶에 기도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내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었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었든 기도를 해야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이 되도록 기도를 수정해 가십니다. 결국 주님이 가르쳐 주신 내용과 자세로 기도하게 되고 성도의 기도가 성숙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에 가까워지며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르는 기도가 되어져서 기도하는 성도를 통해 하나님은 응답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성도에게 마땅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을 기도하면 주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좋은 친구 되시는 주님은 거절하지 않으시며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자녀된 성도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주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는 성숙한 성도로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